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지코바 치킨과 치킨집에서 시킨 테라 생맥주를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지코바를 먹을 때는 필수품이죠. 밥을, 햇반을 하나 준비를 했고요. 여러분, 제 채널이 드디어 구독자가 천 명이 넘었어요. 와, 사실 제가 올해 안에 천 명 못 넘으면 채널을 폭파하겠다고 주변 친구들한테 얘기를 하고 다녔었는데, 그래도 뭐 제 예상보다는 많은 분들이 구독해 주시고 재밌어 해주셔서 어, 천 명을 그래도 금방 채운 것 같아서 기분이 굉장히 좋습니다. 오늘 그래서 지코바랑 치맥을 좀 하다가 천 명 구독자 이벤트를 좀 소소하게 해볼 생각이니까 영상 보시다가 꼭 많이들 참여해주세요. 느낌이 쎄한데? 됐습니다. 자, 먼저 맥주를 한잔 따라 볼게요. 저는 필스너 우르켈 전용잔입니다. 오늘도 술을 먹기 전에 제가 직접 개발한 한방 숙취해소제를 한 포 털어넣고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도 주말이에요. 여러분 한 주 수고 많으셨고, 제가 평일에는 일하고 저녁에 영상 찍기가 너무 피곤해서 보통 이게 주말에 영상을 좀 찍게 되거든요. 오늘은 주말이니까 저랑 같이 이렇게 치맥하면서 또 얘기를 하고 술을 먹어봅시다. 우선 짠 먼저 할까요? 짠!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맛있어요. 음. 아, 제가 지코바 진짜 좋아해서. 그리고 사실 지금 이렇게 예쁜 그릇에 담았는데 옆에 박스가 있는 게 여기 안에 양념이 그대로 있어요. 이따가 치밥할 때는 여기 안에 있는 양념을 쏟아 부어서 밥을 비벼 먹을 겁니다. 음. 우선 배를 좀 또 채우고. 음. 맛있어요.
음. 또 오늘 하루의 피로가 싹 녹습니다. 음. 음, 여기 새로 생긴 지점인데 맛있네요. 아, 마, 간만에 먹으니까 맛있네요. 여러분도 치맥이 땡기시죠? 자, 그럼 이 타이밍에 구독자 천 명 넘은 기념으로 이벤트를 해보려고 하는데요. 저의 이벤트는, 어, 저의 정개굴 티브이 채널의 구독자분들의 애칭을 공모하는 겁니다. 그래서 오늘부터 딱 일주일 동안 이제 댓글로 이제 지-, 저희 구독자분들 애칭명을 써주시면 되고요. 그래서 댓글에 괜찮은, 어, 요 애칭으로 하면 좋겠다. 그래야지 저도 이제 술 먹을 때마다 여러분들 이름을 부를 수 있잖아요. 그거를 써주시고 의견을 내주시고 그리고 본인의 메일 주소를 같이 댓글로 남겨주시면 되세요. 그래서 제가 올려주신 그 애칭 이름들을 확인을 하고 완전 사다리타기 <laughs> 지금은 완전 종이에 그려서 할 생각인데 랜덤으로 열 분을 뽑아가지고 제가 커피 기프티콘을 싸드릴 거고요. 최종적으로 마지막 애칭에 공모가 되신 분께는 치킨 한 마리와 피자 라지를 제가 기프티콘으로 싸드릴 겁니다. 원래는 술을 보내드리고 싶었는데 또 미성년자가 받을 또 그런 위험도 있고 그래서 딱 일주일, 다음 주 토요일 저녁 여덟 시까지만 받을 거고요. 같은 중복되는 애칭을 써주신 분들이 계시면 제일 먼저 달아주신 분 것만 제가 채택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겹치지 않게 다양하고 재밌는 의견을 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여러분 많이 참여해주세요. 자, 그럼 다시 이제 먹어보도록 할까요? 그리고 저희 구독자분들 중에 아시는 분들 몇, 몇 많진 않을 텐데 제가 진석희 시대님 두 번째로 인터넷, 인, 인터넷 두 번째로 인터뷰 촬영을 했습니다. 그 영상이 어제 밤에 떴어요. 자, 진석희 시대를 위하여. 짠! 짠!
성충이 되기 위해 나무 위로 올라온 뒤 탈피 과정을 통해 매미의 성충이 되는데, 이 탈피 과정에서 남은 매미의 허브, 이 허브를 바로 선퇴라고 합니다.
여러분, 저 유명한 유튜버님 유튜버님 영상에 또 나왔어요. 저번에는 굼벵이 특집에 나왔었는데 이번에는 매미 특집에 나왔습니다.
이 선퇴는 예로부터 약으로 써오던 약재입니다.
잠깐 보고 가실까요?
동의보감에도 나와 있다고 하거든요. 그 효능을 잠깐 듣고 오시죠.
실제로 동의보감에서 선태가 소아의 간질이나 말을 못하는 증상에 효능이 있다고 소개되고 있고, 또 다른 청구 문헌에서는 풍열로 인한 발진이나 두드러기 같은 피부과 질환, 그리고 안과 질환에 효능이 있다고 소개되고 있습니다.
아, 너무 좋은데요. 아. <laughs> 네.
네. 여러분, 제가 밑에 링크 걸어드릴 테니까 가서 진석희 시대님 구, 뭐 제가 지금 챙겨드릴 건 아니지만 <laughs> 구독도 많이 해주시고 제가 나온 영상이니까 영상도 봐주시고 어, 잠깐 출연한 한의사님 굉장히 미인이시네요. 이런 거 좀 달아주세요. 아, 저 한의사님 굉장히 술 잘 먹게 생기셨네요. 이런 거 좀 가서 <laughs> 달아주세요. 아무튼 짠! 다 여러분들 덕분이에요. 너무 감사해요. 이렇게 많이 제 술 처먹는 영상을 <laughs> 좋아해 주실 줄 몰랐어요. 음. 이제 치밥 타임입니다. 잠깐 햇반을 전자레인지에 돌리고 오도록 하겠습니다.
햇반을 돌려왔습니다. 여기 보시면 소스가 흥건하게 스푼 가득 떠서 어, 너무 잘려나? 우선 비벼보도록 하겠습니다. 양념 더 넣어야겠다. 싹싹 긁어서. 으아. 이거 먹어보신 분들은 무슨 맛인지 다 아시죠? 지코바 안 먹어보신 분들 있으려나? 지코바가 지점이 많지 않아가지고 또 은근히 못 먹어보신 분들이 계시더라고요. 아, 그거. 아, 그거. 치킨보다 밥이 더 맛있는 것 같아요. 오, 오, 짠! 진짜 맛있네요. 조금 우아하게 먹어보도록 할게요. <laughs> 음. 사실 지코바는 치킨도 치킨이지만 우리 밥 비벼 먹으려고 시키지 않습니까? 음. 짠!
아, 콧물 나온다. 저도 짠할 때 이렇게 이름 부르고 싶어요. 여러분 그러니까 뭐 예쁘고 더럽고 이상하고 지랄맞은 그런 재밌는 애칭들 좀 아이디어 좀 많이 올려주세요. 기가 막히, 아, 일 등을 선정하는 그 선정하는 기준은 그냥 제 마음에 드냐 안 드냐. <laughs> 제가 제일 마음에 드는 걸로. 밥이 너무 맛있어. 음! 너무 욕심 부렸어. 어차피 뭐 내가 먹을 거니까. 남은 건 냉장실에 놓고 내일 먹을 거니까. 지저분하게 흘려도 상관이 없는데. 이번 것도 욕심을 한번 부려봤습니다. 제가 생각보다 입이 크지가 않아가지고. 도전! 자, 자, 햇반 하나 클리어. 설마 했던 네가 나를 떠나버렸어. 한 주 수고 많으셨고요. 여러분들이 저의 보잘것없는 영상을 재밌게 봐주셔서 구독자도 이렇게 천 명도 넘고 중간에 폭파할까 막 그런 고민도 좀 있었는데 아무튼 앞으로 유튜브 재밌게 한번 해보려고 마음을 먹었습니다. 그러니까 자주 놀러 오세요. 여러분들도 한 주 수고 많으셨고 좋은 주말 보내시고 천 명 구독자 애칭 정하기 공모 이벤트 많이 댓글로 참여해주세요. 마지막 짠!
오늘도 영상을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.